아니닌 주급제 집사 입치배우의 재배.
찬인은 제집사들을 인도하여 배위로 나아가 재배할 준비를 하시오. 찬인 거기 서시고 옆으로 쓰세요. 옆으로, 옆으로.
배,
배흥.
배,
두 번, 두 번.
흥,
한 번 더.
배, 흥,
평신.
정신.
울 안세의 안수세수 각취의.
관수 세수위로 나아가 손을 씻고 제 자리로 돌아가시오. 각자 위치로 돌아가시오. 예, 각자 위치로.
대개 대비 홀복의.
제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알자인 헌관입치배위.
알자는 헌관을 모시고 제 위치로 서시오.
알자 총행사.
알자는 헌관에게 행사를 고하시오.
행고유례.
헌관급 제위자 대재배.
헌관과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재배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알자님 공개.
직례가 하시 알자.
국궁 괴 배 헌관님 저기 배하면 저기 절을 하셨는데 흥, 배, 흥. 지폴형 헌관님 평신 알자인 본관예 안세의 관수세수
알자는 헌관을 인도하여 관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관세의
진호를 하시고
인예 신의전괴
알자는 헌관을 인도하여 신의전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앉으시오.
신의전.
가운데, 가운데. 무릎을 꿇으시오.
동향복로 진상향괴
공양은 향합을, 복로는 향로를 받들고 나아가 서로 마주보고 꿇어 앉으시오.
삼상향
헌관은 향을 세 번 사르서 올리시오.
대축 이패비수 혼관
축은 태백을 담은 비를 헌관에게 드리시오.
본관 집회 언패 이패수 대축
헌관은 패비를 잡아 헌패 한 후 패비를 축에게 주시오.
봉작이작 수헌관
봉작은 작을 헌관에게 드리시오. 헌관에게 드리시오.
헌관집작 헌작 이작수전작
헌관은 작을 잡아 헌작하고 전작에게 주시오.
전작전후 신우이전
전작은 작을 받아 신의 앞에 일점을 올리세요.
헌관부복궁 보태괴
헌관은 부복하고 일어서서 조금 뒤로 물러서시오.
대축진 본관지좌 동향괴
꿇어 앉으라. 헌관 앉으세요. 무릎 꿇어 앉으세요. 축은 헌관의 왼쪽으로 나아가 동향하여 꿇어 앉으시오.
본관이야 제집사부보 제우이자 국궁
헌관이야 제집사는 부복하고 제의자는 국궁하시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부복하고 국궁하시기 바랍니다.
복충문.
축문을 읽으시오.
6 단군 기원 4356년 제차 계묘 9월 병오삭 21일 병인 장군면장 정은주 감속은 조선국 의정부 좌의정 중익공 절제 김선생 복이 의백맹호 중절장경 만고기감 경성후생 자치양신 김종서 장군 문화재 추진 11주년 기필성취 분향괴배 장군 주민 일심협력 사문진작 오교졸령 담약기계 전강거름 외외의요 만대광흘 기납기성 해시음조 자감 권고근고.
복축필
축문을 마쳤습니다.
본관급 제집사부복풍 평신 제구이자 평신.